자, 여러 제목으로 1심 판결이 나왔습니다. 피고인 인권 말살한 불공정 재판과 판결 규탄한다. 동일 사건 이중기소와 판결, 사법 역사의 오점이다. 법과 양심에 따라 판결하여야 합니다. 그런데 조국 전 법무부 장관 배우자인 정경심 교수에 대한 1심 재판부는 검사 측에만 유리한 재판 진행과 판결을 하는 등 측의 증거들만 인정하는 등 피고인의 방어권을 심각하게 침해하여 공정하고
측들을 무시하고 피고인 측에게 일방적으로 불리하게 재판을 진행함은 물론 동일한 역사적 사실인 사문서 위조 행사 행위에 대하여 두 번 판결을 하는 등 대한민국 사법 역사상 치욕으로 남을 만한 재판 진행과 판결을 하였습니다. 이를 바로잡기는커녕 별도의 사건인 것처럼 재판을 하고 별도의 판결을 하였습니다. 남용에 해당한다고 보아야 합니다. 결국 피고발인 임정엽, 권성수, 김선희 등은 정치적 목적에 무리한 기소와 공소유지에 협력하고 후 강제수사를 포함하는 전면적인 추가 수사가 적법하다면 앞으로도 이번 사건처럼 검사가 기소 후에도 얼마든지 추가적인 강제수사 등을 강행해도 라고 보여집니다. 결국 형사재판에서 위법하게 수집한 증거는 피고인의 유죄를 증명하는 증거로 사용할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피고발인 임정엽, 권성수, 김선희 등은 증거로 채택하였으므로 형사소송법 제308조의 2에 따라서 위법하게 수집한 증거는 배척하여야 하는 법관으로서의 직무를 유기한 죄책이 성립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3. 전격 기소 후 강제수사 등 직권남용. 2000에 대해 공소시효를 부과시켜서는 안 된다면서 불과 1시간 정도를 남겨두고 단 한 번의 피의자 소환 조사도 없이 전격적으로 기소를 강행하였습니다. 대부분의 형사사건 강제수사를 강행하였습니다. 이는 기소 후 강제수사는 형사재판에서의 공판 중심주의 원칙에 위배된다는 취지의 전형적인 검찰 수사권의 남용입니다. 결국 피고발인 윤석열은 조국 법무부 장관의 낙마라는 정치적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인권수사라는 말이 무색할 정도로 피의자의 인권을 말살하여 결국 검찰은 정경심 교수가 2012년 9월 7일 자녀의 표창장을 위조했다는 내용으로 2019년 9월 6일 법원